아반테 장기렌트카 가격 궁금하시죠? 1분만 집중해주세요. 바로 들어갑니다. 첫 번째, 가장 많이 하시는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, 약정기간 48개월, 연간 주행거리 2만 킬로, 가격은 35만 3,870원입니다. 두 번째, 초기 비용 30%, 약정기간 48개월, 연간 주행거리 2만 킬로, 가격은 21만 1,960원입니다. 세 번째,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, 약정기간 60개월, 연간 주행거리 2만 킬로, 가격은 33만 8,360원입니다. 네 번째, 초기 비용 30%, 약정기간 60개월, 연간 주행거리 2만 킬로, 가격은 22만 1,020원입니다. 장기렌트 가격은 신차 가격과 계약자의 조건, 계약 조건 등 많은 변수와 렌트사와 금융사마다 장단점에 따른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전화와 채팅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릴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